네.
그 요즘에 국민의힘에서는 한동훈 전 대표가 굉장히 눈에 띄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
외국계 사모펀드 론스타를 상대로 한국 정부가 승소를 했죠. 당시 법무부 장관으로 소송을 추진했던 사람이 한 전 대표였죠. 음, 최근 정부와 여당에 대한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던 한 전 대표를 두고 일각에서는 한 전 대표가 보수의 좀 구심점 역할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윤 의원님은 어떻게 보세요?
네. 네.
일단은 공소 포기 사태나 론스타 사태 같은 것들이 이제 한동훈 전 대표의 이제 주종목이에요.
예. 예.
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 만난 고기처럼 최근에 이제 에스엔에스 뭐 이렇게 팔로우하는 거 보면은 한 백 개를 넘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.
<laughs> 예, 그리고 뭐 여기저기 토론하자는 거예요. 뭐 거의 토론 약간 좀 중독된 느낌도 있어요.
일주일 사이에 에스엔에스에 백사십오 개 글을
예.
예.
그래서 아, 그, 사, 그 사이에 또 늘었나 본데 예, 이러고 있는 거예요.
올렸습니다. 네. 네.
근데 이렇게 지금 확실히 이제 주목은 받고 있어요. 예, 주목은 받고 있는데 이게 과연 보수 야당의 핵심적인 인물, 지도자로 쓸 수 있냐?
예.
이건 좀 별개인 것 같거든요. 왜냐하면은 기존에 이제 국민의힘의 이제 비토, 예, 이, 이 의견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걸 과연 넘을 수 있느냐 하는 거에 대한 물음표가 많이 있어요. 왜냐하면은 이제 지금 이제 어쨌든 그런 존재감을 보이면서 다음 이제 지선이 됐던, 예, 지선에서 이제 어쨌든 어떤 공간을 열어서 출마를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이 난관들이 너무 많습니다.
예.
왜냐하면 일단은 공천을 받기도 객관적으로 쉽, 쉽지 않고, 왜냐하면 지금 당, 장동혁 대표 같은 경우에는 우파 연대 주장하면서 뭐 황교안 총리 이런 분들하고 같이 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한동훈 대표는 같이 할 수 있는 그릇에 담기가 어렵거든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선거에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열리기도 힘들고, 그리고 공간이 열린다고 해도 과연 어디로 출마할 거냐 이런 부분들도 있고, 그리고 만약에 이제 출마를 하고 싶을 때 컷오프를 당하거나 공천에서 배제가 되면은 다른 정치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
예.
근데 그거에 대한 선택도 쉽지 않아 보이고, 그리고 만약에 불출마한다고 하면은 그냥 갓동훈이다, 예, 간만 보고 있다가 출마 안 한다, 그런 비판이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야당 보수 정권의 이제 야당의 지도자로 쓰기에는 굉장히 조건이 만만치 않다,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음. 음.